사과, 당근, 양배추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먹으니 힘이 더 나고 피로도 없어지고 먹던 약까지 끊게 만든 놀라운 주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지 사이즈가 삼십오에서 삼십으로 줄어들게 한 바로 그 레시피. 조성우 한약사님이 강조하신 채소 과일식 유튜브를 보고 실천하기 가장 쉬운 방법을 찾았답니다. 아침이면 몸이 먼저 찾는 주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재료도 아주 심플해요. 사과, 당근, 양배추입니다. 이렇게 먹으면요, 변비 있으신 분들은 먼저 숙변이 빠져나가고요. 그러면서 체중이 저절로 감량이 돼요. 그러면서 피부가 좋아지고 그 다음엔 눈이 맑아집니다. 왜냐하면요, 간하고 콩팥이 해독이 다 되거든요. 아무리 좋아도 실천하기 어려우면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블렌드만 있으면 이렇게 갈아서 아침 공복에 먹으면 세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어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약이 되는 주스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요, 사과 한 개, 당근 한 개, 양배추 사분의 일 개, 물 또는 코코넛워터 삼백 씨씨인데요. 사과, 당근, 양배추를 베이스로 하고요. 추가로 넣고 싶은 과일이나 야채가 있으면 더 넣어서 먹어도 참 좋습니다. 오늘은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거부감 없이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쪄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소화 기능이 좋으신 분들은 생으로 갈아서 마셔도 물론 괜찮습니다. 여기에 지용성 비타민까지 흡수하기 위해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넣어주면 더 좋겠죠. 바나나나 요구르트가 있으면 같이 넣어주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당근도 마찬가지지만 과일은 과육이 아닌 껍질에 파이토케미칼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당근과 사과는 껍질째 사용해 주세요. 필러로 절대로 깎지 마세요. 당근과 양배추는 깨끗이 씻어 썰어 준비해 두고요. 사과는 식초물에 깨끗이 씻은 후에 씨 빼고 껍질째 썰어서 준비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된 재료 중에 당근과 양배추는 쪄서 사용할게요. 썰어 놓은 당근과 양배추를 찜기에 넣고 딱 오 분만 쪄줄게요. 오 분 정도만 쪄서 곱게 갈아서 마시면 섬유질이 부드러워지고 맛도 훨씬 좋아요. 그리고 소화 부담도 전혀 없고요. 게다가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답니다.
한 김 식힌 당근과 양배추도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갈아볼게요. 블렌드에 수분이 많은 사과부터 넣으면 잘 갈려요. 그 위에 양배추, 당근 순으로 하면 되는데요. 물이나 코코넛 워터를 넣을 때는 그냥 갈아도 잘 갈려요. 여기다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을 넣으면 되는데요. 너무 되직하면 먹기가 거북하니까 취향 따라 농도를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착즙해서 즙만 먹지 말고 꼭 껍질까지 곱게 갈아서 식이섬유와 영양소를 다 챙기세요. 이게 이 주스의 핵심입니다. 사과, 당근은 껍질까지 넣으니까 목에 약간 걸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곱게 갈리는 블렌드를 선택하면 좋을 듯 합니다. 주스 색깔 정말 곱죠. 맛도 좋고 건강까지 챙기는 건 이제 알겠는데, 사실 주스를 매일 마시겠다고 결심해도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꾸준히 해 먹기가 좀 힘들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주스를 꾸준히 못 해 먹고요. 그만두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를 알아보니까요. 첫째는 아침에 뻑뻑한 주스 목에 잘 안 넘어가서 못 먹겠어요 라고 말하거나 해먹고 나면 뒷정리, 즉 세척이 너무 귀찮아서 못 해먹겠어요 라고 말하는 의견이 많았어요. 또 바쁜 아침 시간에 매일 주스나 스무디를 해먹는 루틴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이런 번거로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도구를 찾아보다가 진짜 잘 갈리고 세척하기 쉬운 성능 좋은 브랜드를 찾았답니다. 상품 이름은요, 닌자 프로페셔널 브랜드예요. 이 브랜드는요, 강력한 파워로 얼음과 냉동과일, 견과류 등 딱딱한 재료도 짧은 시간에 곱게 갈려서 입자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잘 갈려요. 유아들이 먹는 이유식 재료들도 그냥 싹 다 갈아줍니다. 당근이나 양배추, 사과의 단단한 채소는 껍질까지도 물처럼 넘어갈 정도로 시원하게 갈아줘서 마시기가 정말 편하고요. 조작도 아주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원하는 결과물을 원터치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세척도 의외로 간단해요. 물만 넣고 한번 돌려주면 금방 끝나요. 블레이드와 용기 분리가 가능해 물세척, 식기세척이 다 가능하고요. 무거운 유리가 아닌 강화 플라스틱 특수 재질이라 주부들의 손목이 보호된답니다.
일 리터의 pitcher 덕분에 한 번에 여러 잔을 만들 수가 있고요. 주스, 스무디뿐만 아니라 스프, 드레싱, 반죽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한 달을 이것저것 후기 찾아보고 구매했다는 후기를 쓴 사람은 성능, 내구성, 실용성까지 모두 만족이라 투자한 값 충분히 한다고 생각한다. 브랜드 하나로 주방 루틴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란 후기를 달았는데요. 이런 후기가 삼백오십이 개나 달려 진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블렌드와 함께 하세요. 강추합니다. 여러분도 평생 건강을 지켜주는 이 황금 주스 습관 어렵지 않게 지내, 지켜낼 수 있어요. 아래 링크에서 제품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꼭.